지적을 하는 것만이 피드백이 아닙니다. 긍정적인 것도 왜 좋은지를 말씀해 주실 수 있어야 돼요. 왜냐면은 보통 이제 회사에서 피드백을 받는 입장에서는 내가 한 일이 잘해놓고서 잘했는지를 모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상사거나 동료로서 피드백을 줄 수 있을 때 이거는 잘한 게 맞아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잘하는 거는 계속 잘할 수 있고 부족한 부분은 발전시킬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제가 제안 드리는 것은 샌드위치 피드백이 있는데요. 어떤 일을 갖고 왔을 때 보통 우리가 잘한 거는 정말 짧게 얘기하고 지적을 많이 하는데, 이렇게 되면 사실은 피드백을 받는 입장에서는 글렀다, <laughs> 난 틀렸어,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. 인간 본능이 긍정정보, 부정정보가 오 대 오로 똑같이 있으면 부정정보에 좀 더 무게중심을 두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피드백을 주는 입장에서는 긍정정보를 조금 더 많이 주고 부정정보, 정말 중요한 거를 임팩트 있게 얘기하는 식으로 배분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육 대 사, 칠 대 삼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사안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. 어쨌든 부정정보에 좀 더 신경이 많이 쓰여진다라는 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 피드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